안녕하세요, 반딧불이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사무용 키보드계의 정석, 사무용 키보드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로지텍 시리즈고요. 키보드 마우스 세트로 준비했어요. 마우스 같은 경우에는 로지텍 M90 제품이고요. 키보드는 로지텍 K120U라고 해서 나온 제품이에요. 일단은 마우스 M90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는 옆으로 치워놓고요. 마우스 M90 같은 경우에는 풀 사이즈 유선 마우스고요. 마우스가 풀 사이즈라고는 해도 조금 작은 편에 속해요. G1보다 작고요. M100R보다도 작아요. 같은 경우에는 사무용으로 많이 쓰는 마우스고 여성분들도 같이 사용을 하는 마우스죠. 보시면 이렇게 비닐에 포장되어 있고요. 마우스는 비닐을 제거해서 보면 좌우 대칭형 마우스고요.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고 가운데 버튼을 누를 수 있어요. 눌러서 스크롤 감도를 조정하거나 마우스 DPI를 조정하는 기능은 없어요. 마우스의 센서는 optical 센서로 되어 있고요. 선 길이는 약 180cm 정도 돼요. 그리고 USB 단자로 작동을 하는 제품이며 USB는 2.0 이상이면 가능해요. 이렇게 보시면 로지텍 가장 기본적인 마우스고요. 착용감이 이렇게 실제 사용감이 좋은 마우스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로지텍에서 나온 K120 시리즈 키보드고요. 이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베스트셀러 키보드에 속하고요. 이 키보드는 베스트셀러 키보드에 속하고 기능을 조금 더 보완해서 120U라는 제품이 나왔어요. 이것도 키보드를 한번 뜯어서 안에 내용물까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을 제거하고 제품을 열게 되면 이렇게 키보드가 들어있어요. 키보드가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죠. 키보드가 들어있어요. 일단 비닐 포장은 되어 있고 얘 역시 지원하는 입력 타입은 USB 2.0 타입을 지원을 하고요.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비닐을 제거해서 보면 일단 뒷판부터 볼게요. 뒷판부터 보면 뒷판에는 키보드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하는 곳이 있어요. 높낮이를 조절하는 곳이 있고 뭐 특별한 기능은 없어요. 높낮이는 뭐 1, 2, 3단으로 조정되는 건 아니고 그냥 낮은 단계와 높은 단계 두 단계로 조정이 돼요. 그리고 돌려서 보면 <clears throat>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키보드 구성으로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Caps Lock 키가 자꾸 눌려서 그런지 이렇게 홈이 파져 있어요. 요거 바뀌면서 new가 됐고요. 각인은 한글과 영문 각인 되어 있어요. 국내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한글 각인이 되어 있고요. 간단하게 물 한두 방울 정도 흘리면 물이 자동으로 배출되는 구조예요. 방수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요. 내구성이 강한 키고 저희가 실질적으로 사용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 키보드 위치라서 키보드를 바꾼다고 해서 오타가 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일단은 타이핑 시 타건음은 들리시나요? 이 정도 소리고요. 이렇게 키스킨을 덮어서 사용하시게 되면 이렇게 타건하거나 타건음이 거의 없고, 음식물을 흘리거나 커피나 기타 음료를 흘릴 경우에 키보드 내부로 들어가지 않고 외부로 배출돼서 방수 기능이 추가가 될 수 있어요. 사용자의 간의 호불호가 적은 제품이니 로지텍을 한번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